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AU테크 본사 레드윙 GT 전동 킥보드. 강력한 36V 10Ah 배터리로 짜릿한 주행을 경험하세요. 놀라운 31% 할인 혜택으로 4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미토 킥보드 손잡이로 아이킥보드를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마이크로 맥시 손잡이와 호환되어 편리하고 산뜻한 블루 컬러가 돋보입니다. 튼튼한 고무 소재로 아이의 손을 편안하게 감싸주며 5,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의 첫걸음을 응원하는 알파카 4인치 1킥보드. 튼튼하고 안전한 킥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튼튼한 전동 킥보드 앞바퀴 세트를 만나보세요. 혼합 색상 디자인의 내경 10mm 휠과 200X50 통타이어가 완벽하게 조합되어 안정적인 주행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35,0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스쿳앤라이드 하이웨이킥1 피치 유아 킥보드로 신나는 야외활동을 시작해보세요. 씽씽카로 변신 가능한 다재다능함은 물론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이의 즐거운 질주 본능을 채워주세요.